얼음 동굴에서 사탕만 부서지지 않았어도. 맞잖아. 그러게 조심했어야지.
눈폭풍을 만난 선수들의 행방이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기후에서는 구조대조차 출동하기 힘든 상황입니다.
장난치지 마. 어, 토, 토토?
<laughs> 뽀로로 크롱 무사했구나!
어, 어떻게 여길? 응, 가짜 챔피언이 여긴 웬일이신가요?
<laughs> 미안해 뽀로로. 그래 맞아. 난 슈퍼썰매 챔피언은 아니야. 하지만 난 최고의 배달 챔피언이라고. 자, 이거!
어? 사탕! 크롱, 이번엔 실수하지 말고 잘해보자. <laughs> 준비됐어요, 사부님?
사, 사부님? <laughs> 응? 제군들 출발!
뽀로로! 슈퍼 점프!
에, 정말 멋진 배달이었어. <laughs>